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Cho인데요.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한미반도체입니다. 자, 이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좀 잘 나가다가 뜬금없이 좀 조정을 크게 받고 있는 내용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10월 21일 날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좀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까지만 해가지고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왔는데, 자, 사실 이 상승세는 더 갔어야 됐어요. 자, 왜 그러냐면은 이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요, SK하이닉스와 굉장히 좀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자, 불과 한 작년 말까지만 해도요. 작년 말까지만 해도 지금 SK하이닉스의 이 TC본더를 지금 다 거의 독점 공급을 하다 시피 했는데, 지금 이제 새로운 경쟁자가 생겼죠. 한화세미텍이 생기면서 들어오면서 지금 이제 계속해서 좀 법적 분쟁들이 굉장히 좀 크게 일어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최근에 좀 잠잠했다가 다시 한번 더 법적 분쟁 관련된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거는 뭐 근거 있는 자료라는 거예요. 이렇게 모두 다 아시다시피 상승이 나왔던 이유는 워낙에 반도체 섹터가 잘 나갔다 보니까 이 반도체 섹터 안에서도 이 한미반도체 굉장히 잘 나가고 같이 좀 대장주로서 같이 잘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다. 하지만 최근에 또 조정이 크게 나오는 이유는, 자, SK하이닉스에서 연내 추가적으로 TC본더 수주 관련된 내용들이 없다라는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이게 어떻게 보면 일시적으로 투자 심리를 좀 꺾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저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내용인 것 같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일단은 SK하이닉스에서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데, 이 한미반도체 주요 고객사가 SK하이닉스인 건 맞습니다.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건 맞으나, 자, 여기서 좀 잘 체크하셔야 되는 게 HBM4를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요, TC본더 없이는 안 됩니다. 자, 이 한미반도체가 단순히 국내에서만 잘 나간다? 그것도 아니에요. 글로벌 TCB로 할게요. TC본더의 약자거든요. 이 TCB의 점유율이 60%에서 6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디가? 한미반도체가. 그러면서 지금 고객사만 봐도요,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 그리고 ASE, 그리고 마이크론 등 지금 쟁쟁한 메모리 3사들 뿐만 아니라 글로벌 메모리 기업들과의 지금 협력관계, 그리고 또 이제 고객사를 또 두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관련돼 가지고 지금 뭐 연내 장비 투자 관련된 내용들은 크게 악재로 보실 필요가 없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게 이 뉴스가 아까 말씀드렸던 SK하이닉스 관련된 뉴스가 나오면서 일시적으로 급락이 나왔는데, 자, 저는 이 종목이 진짜 의아하긴 해요. 사실 말씀드리면은 물론 일단 3분기 실적도 좀 생각보다 안 나왔던 것도 팩트입니다. 자, 근데 이 실적 관련된 내용들도 비중을 많이 차지하겠지만 가장 큰 비중은 일단 SK하이닉스랑 관련된 내용들인데, 왜 굳이 SK 하이닉스가, 물론 이제 SK 하이닉스와 연결부가 연결된 게 워낙에 많다 보니까 SK 하이닉스 관련된 내용들 때문에 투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겠다라고도 이해는 하겠지만, 왜 굳이? 왜 그러냐면요, 삼성전자와 지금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요, 지금 HBM4 관련돼 가지고 다시 한 번 더 대결 구도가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서로 HBM4 실물을 공개를 하면서 굉장히 다시 한 번 더 경쟁 체계를 들어갔기 때문에 이 TC본더 SK하이닉스에서 TC본더 수주를 안 했다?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뉴스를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년에 검토를 하고 있다라는 뉴스들도 굉장히 많은데, 여기서 왜 이렇게 이 내용에 자꾸 집중을 하냐는 게 되게 의문스럽긴 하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 TC본더 기업들이 좀 있죠, 해외에도. 근데 한국에, 그러니까 유일하게 한미반도체만 HBM4 TC본드를 실물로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양산 체계까지 갖춰졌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들려왔기 때문에 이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요, 본격적으로 크게 상승이 나오는 것은 상반기부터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죠. 지금 M15X입니다. 이 M15X 같은 경우는 SK 하이닉스에서 이제 청주 공장인데 지금 이제 장비 이제 완공이 거의 다 돼가지고 내년 상반기부터 장비 셋업을 할 것으로 지금 알려졌습니다. 근데 이 라인이 뭐냐면요, HBM4 전용 양산 기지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SK 하이닉스가 지금 이 한미반도체에 수주를 안 낸다? 말도 안 된다는 소리예요. 지금 제가 이제 늘 주식을 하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내용은 뭐냐면요, 너무 미시적으로만 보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아까 말씀드렸던 SK 하이닉스의 연내 수주가 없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악재 아닌 악재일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 여기에만 연연하지 마시고 좀 시장을 크게 보신다고 하면요, 한미반도체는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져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본다고 하면은 최근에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왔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좀 조정을 받으면서 물량 소화를 한다라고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요, 상승이 나올 법도 했었지만 상승이 못 나오는 거는요, 자, 오늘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좀 혼조세예요. 좀 많이 안 좋아요, 사실 말씀드리면은. 자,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요, 코스피가 굉장히 좀 안 좋거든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역으로 1.62%가량 하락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오히려 코스닥 같은 경우는 3%가량, 아 죄송합니다, 1.71%가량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다는 부분들. 자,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오늘 외인들과 기관에서 매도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 그 여파로 인해서 한미 반도체 또한 지금 외인들과 기관의 매도 물량들 다량의 매도 물량으로 인해 가지고 좀 눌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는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을 좀 많이 못 다루고 있는데, 자, 이 디테일한 내용들은요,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주식정보방에서 따로 다 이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정보방인데 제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제가 매일 8시부터 요즘에 NXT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8시부터 해가지고 이제 미증시 흐름들, 그리고 전날 미증시 이슈, 그리고 전날에 국내 증시에 어떤 섹터가 상승이 나왔고 뭐 때문에 상승이 나왔는지에 대해서 꼼꼼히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요. 정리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 참고할 만한 내용들, 그리고 리포트가 뭐가 있는지 리포트 해석까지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종목 어떤 종목들 좀 추천드린다라고 하면서 뭐 매도 타이밍, 매수 타이밍, 그리고 모멘텀들 같이 정리해서 싹 다 보내드리고, 이렇게 싹 다 이렇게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점심시간이든 저녁시간이든 이제 장 마감 때 한 번씩 이제 외국인 순매수 상위 종목 등 해가지고 꼼꼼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이 정보방 들어오셔서 하시면 좋겠는데, 자, 이 정보방은 제가 이제 초대 코드를 따로 보내드려야 돼요. 자, 이 번호입니다. 010-2757-9181로 자, 이제 문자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참고로 이 단톡방 참여 같은 경우 모두 무료고 구독자만 받고 있다라는 부분들 좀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이제 증권사 출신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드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진짜 그럼 자격증이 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자, 여기서 지금 그래서 이제 영상에서 그냥 좀 넘겼는데 물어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영상에 좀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이게 투자자산 운용사라고 해가지고 증권사에서 가장 이제 활동을 하기 위해서 가장 기초적인 기본적인 자격증인데, 이 자격증 9회 시험에서 이제 합격을 한 다음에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전문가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만큼 전문가가, 증권사 출신 전문가가 같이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자, 필요하신 분들은요, 이 핸드폰 번호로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또 그리고 최근에 이제 제가 구독자와 그리고 조회수 그리고 단톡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조금 더 힘을 내고 있는데, 자, 그래도 제가 좀 받기만 하기엔 좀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많은 이제 내용들을 좀 많이 들어요. 남들이 모르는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듣지 못한 딥한 내용들을 좀 많이 듣는데, 자, 넘지 않는 선에서 제가 좀 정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자료들을 해가지고 지금 이벤트 어제부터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총 30분한테만 먼저 무료로 드리고, 참고로 30분 넘어가면은 아예 이 자료는 공개를 안 할 겁니다. 그러면서 뭐 따로 요청사항들이 있으면은 더 추가적인 추진을 하려고 하는 부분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8분이 받아가셨어요. 오늘까지 해서 총 8분이 받아가시면서 지금 계속해서 좀 참고를 하고 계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좀 이제 받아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 지금 실시간으로도 좀 문자가 좀 오고 있다라고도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끝까지 이제 오늘도 성투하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입니다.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